총 한 발 없이 무기고가 털렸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유월 십이일 아침 북아일랜드 아마르에 긴장이 감돌았습니다. IRA 조직원들이 치밀하게 계획 중이었죠. 이들은 Gough 부대 무장 창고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삼백사십 정 소총과 수십 정 기관총이 보관된 곳이었습니다. 그날 약 이십 명의 조직원이 모였습니다. 모두 민간인 복장으로 경계망을 돌파하고 있었죠. 그들은 창고에 도착해 신속히 내부로 진입했습니다. 보안이 느슨했던 틈을 놓치지 않았죠. 아이알에이알은 삼백사십 정 소총, 오십 정 스텐, 십이 정 브렌을 확보했습니다. 흔적을 남기지 않고 이 모든 장비를 이동시켰습니다. 습격은 불과 이십 분 만에 마무리됐습니다. 주민과 군인 누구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곧 영국 정부에 보고되었습니다. 북아일랜드 상황이 심상치 않음을 알리는 경고였죠. 군창고의 취약성이 드러난 셈이었습니다. 보안 허점은 곧 정책 검토로 이어졌죠. 아일랜드 전역에서 이 소식이 퍼졌습니다. 아이알에스의 능력과 준비성에 대해 세상이 주목했죠. 영국 본토 여론도 술렁이었습니다. 평화는 아직 멀었다는 목소리가 커졌죠. 결국 정부는 군사 전략과 창고 보안을 강화하게 됩니다. 이날의 사건이 체계 개편의 계기로 작용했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유월 십이일 평화와 충돌 사이의 균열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북아일랜드는 영원히 변하기 시작했죠.
간단하게 즐기는 역사, 한입역사.